안녕하십니까. 행복을 전달하는 뉴스키너 사업자 이선희라고 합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께 저희 제품 중에 투애니원 제품인 티알구에 대해서 설명하고자 합니다. 어, 요즘은 젊은이들이나 모든 사람들이 운동을 많이 하더라고요. 운동하면서 프로틴을 많이 드는, 드시는 걸 봤는데 제가 살펴보니까 프로틴의 종류가 너무너무 많더라고요. 그런데 그 프로틴이 내 몸에 잘 흡수가 되는지 또 어떤 게 내 몸에 맞는지 그런 걸 잘 모르고 드시는 분들이 많아서 오늘은 그런 기준과 또 그중에 저희 제품 중에 티알구가 어떤 역할을 하고 다른 거랑 다른 점이 무엇인지 어, 오늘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제목은 티알구 제품으로 명품 몸매 만들기라는 제목을 지어보았습니다. 어떻게 하는 어떤 재료가 들었길래 명품 몸매가 만들어지는지 어, 되게 궁금하시죠? 그럼 지금부터 하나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어, 티알구를 먼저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티알구 같은 경우는 Pre-Workout Plus라고 해서 어떤 운동이나 어, 일을 하기 전 에너지를 많이 주는 역할을 하는 그 제품과 그거는 본 게 청량감도 있고 그렇게 맑은, 음, 맑은 비타민 D를 섭취할 수 있게끔 만들어진 제품과 어떤 거를 운동하고 나서 삼십 분 내에 섭취하게 되면 저희 근육을 어, 만들어주는 단백질을 함유하고 있는 어, 제품이 프로, 음, Post Workout Plus 두 개가 같이 어, 두 가지를 한 번에 섭취할 수 있는 투애니원인 제품이 티알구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섭취함으로써 요새 현대 사람, 현대인들이 어, 세, 음, 삶의 질을 높일 수 있고 에너지도 업할 수 있는 제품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지금 섭취를 하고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하나둘씩 성분이 어떤 게 들어갔는지 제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어, Pre-Workout Plus. 어, Pre-Workout Plus는 어, 제가 누구나 안심하고 섭취할 수 있는 제품으로서 운동을 하기 전 이십 분 전에 드시면 어, 에너지를 up할 수 있는 제품 중에 하나이고요. 어, 맛도 상큼한 베리 맛도 되어 있기 때문에 또 단맛이 들어있는데 그게 어, 스테비아로 맛을 냈기 때문에 어, 건강에도 좋고 단, 단맛이 나겠지만 당이 그렇게 많이 어, 어울리지 않기 때문에 몸에 흡수하는 데도 도움이 되고 그다음 안전하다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뉴스킨에서 파마넥스는 저희 안전한 걸 가장 중시하기 때문에 안전한 게 포커스에 맞춰져 있습니다. 그러면 하나둘씩 성분이 어떻게 되었는지 우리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청량함을 느끼면서 비트, 색도 되게 예쁘죠. 저기 물에 탔을 때 저런 색이 납니다. 근데 어, 주 원료는 비타민 D가 주 원료예요. 비타민 D 하면 생각나시죠? 어떤 성분이 있는지 뼈의 형성과 유지에 필요한 역할을 해요. 그래서 뼈를 형성하고 만들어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다른 비타민 음료, 에너지 음료와는 되게 다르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어, 음, 부원료는 파라티노스에서 이당류의 탄수화물을 섭취할 수 있는데요. 이거는 탄수화물의 역할을 하면서 당질을 줄이면서 에너지 생산에 도움을 줍니다. 그래서 저희가 아까 이거는 운동을 하기 전에 이십 분 전에 드시면 에너지가 많이 발생한다고 했죠. 그래서 그, 그 이유는 파라티노스라는 성분이 들어있기 때문에 에너지 생산에 도움을 주고 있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또 하나는 가라나 추출물이 있는데요. 이거는 브라질에서의 산삼이라고 일컫는 성분 중에 하나예요. 어, 산삼에는 샤포닌의 성분이 있죠. 그래서 집중력과 신체적 지구력 향상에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에 유효 성분 중에 녹차, 카테킨도 있고 카페인이 소량이 있어요. 근데 카페인 같은 경우는 어떤 역할을 하죠? 집중력을 향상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저희가 아침에 어, 일을 하기 전에 아니면 뭘 하기 전에 커피 조금씩 드시는 이유가 집중력을 향상시키기 위해서 드시죠. 그래서 저희 이 에너지 pre-workout plus를 드시게 되면 에너지와 집중력을 향상시켜 줄 수 있는 성분이 제품입니다. 또 하나는, 하나는 콜린이란 부원료인데요. 이건 정신력을, 정신을 집중하게 하는 효과를 가지고 있어요. 어, 운동을 하다, 하다 보면 저 같은 경우는 운동을 너무너무 싫어했거든요. 그래서 어, 헬스장에서 러닝머신을 뛸 때 오 분만 해도 너무 지루하고 힘들거든요. 근데 이거를 들었을 때 어, 더 운동이 하고 싶고 또 하고 싶고 용기가 생기고 뭐 기록도 향상시키고 싶은 그런, 어, 그런 게 되더라고요. 알고 봤더니 콜린이라는 성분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정신을 집중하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결과를 갖고 오는 것 같습니다. 나는 운동하기 너무너무 싫다. 꼭 그러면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이 제품을 꼭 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어, 운동하고 하기 전에 이십 분에 음, pre, 어, pre-workout을 드셨다면 운동하고 나서 삼십 분 내에 이 단백질인 post workout을 드시게 되면 여기에는 양질의 두 가지 단백질이 있어요. 그래서 근육을, 근육을 생성하는 데 되게 효과를 주는 제품으로 되어 있고 여기도 여기에는 초콜릿 맛과 바닐라 맛 두 가지가 있습니다. 좀 단 것 같지만 거기도 스테비아라는 맛으로 되고 되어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안전하다는 거에 포커스를 맞추고 있죠. 다른 어, 음, 프로틴 음, 제품이랑 좀 많이 다른 게 여기 있습니다. 그러면 하나둘씩 또 지금부터 성분을 하나둘씩 살펴보도록 할게요. 그럼 주 원료 보면 유청이나 카제인 단백질이 있다고 해요. 여러분 유청이나 카제인 단백질 들어보셨나요? 저는 처음 들어봤거든요. 이렇게 프리, 어, 프로틴에 이런 게 들어있다는 걸 알고 봤더니 유청과 카제인 단백질은 근육의 구성 성분이 단백질을 공급하는 역할을 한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 여기서 하나둘씩 살펴볼게요. 음, 저 유청과 카제인 단백질은 우유 성분에서 추출된다고 하더라고요. 알고 계셨나요? 우유 성분에서 추출이 되고 또 우유 전체 함량의 육 퍼센트밖에 단백질이 나오지 않는데요. 되게 소량이 나오죠. 근데 그 중에서 카제인이 팔십 퍼센트, 유청 이십 퍼센트에 해당한다고 얘기하더라고요. 그런데 카제인은 많이 나오는데 그중에 유청이 조금 나오죠. 그렇죠? 그, 그러기 때문에 고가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식물성 단백질이 유청 단백질보다 네 배의 비용이 비싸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좋은 걸 알지만 일반 프로틴 단백질에서는 이거를 음, 유청 단백질을 안 쓰고 카제인 단백질을 많이 쓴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왜 그럴까요? 고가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어, 저희 거 그럼 보면은 저희 그럼 제품 같은 경우는 음, 유청 단백질이 십오 그램이 들어있고 그 다음에 카제인 단백질이 오 그램이 들어있습니다. 그쵸? 되게 어, 두 개가 들어있고 어, 유청 단백질은 근육이랑 결합하는 신체적인 구성 성분을 가지고 있는데요. 특히 이거를 먹게 되면 운동 후에 빠르게 구성 성분을 흡수할 수 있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걸 먹게 되면 좋은 성분이 빠르게 흡수되고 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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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합니다. 그래서 근육을 빠르게 생성할 수 있는 음, 기능을 가지고 있지요. 단백질 중에서. 그러고 이제 카제인 단백질 같은 경우도 오 그램이나 들어있는데 이거는 효소, 호르몬을 향상하는 구성 성분을 가지고 있는 단백질이에요. 근데 여기는 흐르게 느리게 서서히 흡수할 수 있는 기능을 갖고 있는 단백질입니다. 그래서 두 개가 같이 어울려서 십오 그램, 오 그램. 이게 유청 단백질이 너무너무 비싼데 저희는 저희 post workout에는 십오 그램이 들어있다는 게 다른 거랑 너무 다르다는 거죠. 다른 데는 카제인 단백질을 많이 들어있다고 해요. 왜냐하면 가격이 좀 저렴하기 때문에. 근데 저희는 십오 그램에서 오 그램을 넣는 이유도 최상의 비율로 시너지 효과가 상승되기 때문에 십오 대 십오 그램 대 오 그램을 넣게 된 것입니다. 어, 되게 대단하지 않나요? 한 포이지만 이게 어마어마한 가치의 차이가 다른 프로틴과 좀 다르다고 여기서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저희가 또 한번 주 원료가 하나둘씩 어떤 게 들어가 있는지 볼게요. 여기 글루코사민이라고, 글루코사민이라고 많이 들어보셨죠? 글루코사민은 음, 아, 많이 들어보셨죠? 글루코사민은 어디에 많이 드시나요?
어, 그래서 어른들이 관절이나 이런 게 물이, 연골이나 물이 와가지고 많이 드시는 제품. 그래서 관절 및 연골의 건강에 도움을 주는 성분인 글루코사민이 들어있습니다. 어, 어때요? 운동을 하고 런닝머신을 하다 보면 제일 어디가 안 좋던가요? 무릎이나 이런 데가 안 좋잖아요. 근데 저희 제품이 post workout을 드시게 되면 대신, 드시게 되면 그런 거에도 영향을 미치지 않고 건강하게 운동을 할 수 있다는 게 또 포커스에 맞춰 있습니다. 그러면 그래서 운동 후 올 수 있는 후유증으로부터 예방을 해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연골이나 무릎도 괜찮아진다는 거에 어, 중요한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다음은 주원료로 다른, 음, 다른 프로틴 파우더에는 이 성분이 들어있지 않아요. 왜냐하면 그런 거 많이 보셨나요? 어, 운동을 너무너무 많이 했어요. 마라토너, 마라토너 하는 분이나 운동선수들이 운동을 너무 많이 해서 근육은 너무 좋은데 얼굴이, 피부가 주름이 많거나 늙어 보이는 거 보셨나요? 그리고 단명들도 많이 해요. 그 이유는 운동을 했을 때 활성산소가 되게 많이 나오거든요. 그렇게 되면 그게 나옴으로써 세포를 노화 만들, 노화를 시켜주기 때문에 그런 현상이 있지만 뉴스킨의 pre, 어, post workout에는 주원료가 비타민 씨, E, 유해산소로부터 세포를 보호하는 데 필요한 성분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특히 항산화를 갖고 있기 때문에 그런 세포로부터 유해를 보호해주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저희 post workout을 드시면 운동을 하게 되면 근육도 생성되지만 탄력이 좋아지기 때문에 피부도 탄탄해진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운동으로 인한 활성산소 발생을 노화 보호를 해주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죠. 두 번째 부원료는 파라티노스라는 또 아까쯤에 있는 것처럼 똑같이 있는데, 그러니까 이당류 탄수화물로서 이걸 뭐 이게 들어있기 때문에 저희가 지치지 않고 더 집중할 수 있게, 그 다음에 운동 체질도 변화할 수 있게 되는 이유가 파라티노스라는 성분이 들어있기 때문이에요. 에너지를 발생해주는 역할을 하거든요. 그래서 드시 운동하고 나서 삼십 분에 드시게 되면 또 에너지가 발생하기 때문에 그만큼 운동할 수 있는 운동의 효과를 더 준다는 얘기죠. 하나는 그러면 이렇게 두 가지 two in one 제품인데 어떻게 먹으면 제대로 먹을 수 있는지 궁금하지 않으세요? 그럼 제가 한번 제대로 알려드려 볼게요. 저희 티알 구십 제품 음, 다들 아시죠? 그걸 통해서 체지방 감량을 통해서 몸 전체 해독과, 해독과 식습관이 변화가 됐다면 여기에 티알 구를 통해서 운동 습관 변화하면 upgrade body가 되거든요. 두 개 같이 드시게 되면 저희 몸은 건강하고 삶의 질이 높은 라이프 스타일로 가져올 수 있습니다. 어떤 건 운동만 했고 이거 단백질을 드시지 않은 경우에는 그렇게 삶의 질이 높지 않고 어, 늙어 보이고 그럴 텐데 저희 같은 경우는 드시게 되면 탄력적인 몸매를 더 가져올 수 있고 업그레이드 body를 가져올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저희, 어, 저희 제품 중에 쉐이크 같은 프로틴 제품이 몇 가지 있는데, 식물성 프로틴인, 어, 프로틴 같은 경우는 식사 체중 조절할 때 조금 드시면 좋을 거예요. 여기에 십 그램의 단백질이 있고, 또 티알구에, 아, 티알구십에 있는 쉐이크 같은 경우는 식사 대용으로, 그래서 여기에 십오 그램의 단백질이 있고, 일반 사람들이 근육이나 단백, 근육이나 탄력을 주고 싶을 땐 티알구를 드시면 여긴 이십 그램의 단백질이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두, 이 세 가지를 골고루 상황에 맞게 드시면 저 제대로 된 건강한 body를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러면, 어, 티알구에 이어 티알구십도 누구나 평생 드셔야 되겠죠. 운동선수는 양질 단백질을 보충을 해서 기력이 향상되지만, 운동이 힘들고 어렵지만 피로로, 피로를 느끼는 사람, 저 같은 사람이요. 저 운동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근데 운동한 효과를 내야 되고 운동을 또 재밌게 하고 싶은 분들한테 티알구를 드시게 되면 삶의 질이 높아질 수 있습니다. 요즘에 백 세 인생이잖아요. 백 세 인생에 어떤 사람은 운동을 하지만 프로틴을 먹는 사람, 어떤 사람은 운동을 하지만 프로틴을 안 먹는 사람, 두가, 두 분의 삶은 백 세나 나이가 들수록 차이가 있다는 게, 어, 느껴지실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그렇게 아까처럼 계속 나이가 드는데 운동을 하면서 프로틴과 단백질을 섭취했을 때 왼쪽과 그렇지 않을 때 왼, 오른쪽, 어떤 걸 선택하고 계시, 어, 싶으신가요? 노화도 선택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나이가 사십 세 이후부터는 저희 몸의 근육이 일 년에 일 퍼센트씩 감소한다고 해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거를 저, 좋게 하기 위해서는 이, 정말 이 단백질을 섭취가 되게 중요하다는 걸 알게 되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나이가 들수록 근육이 조금씩 감소되기 때문에 그걸 업해주는 역할을 하는 게 단백질이라는 얘기죠. 그러면 제가 하나 임상을 보여드리자면, 제가 저도 일 년에 한 번씩 티알 구십을 하거든요. 왜냐하면 먹고 싶은 게 너무 많기 때문에 해독을 합니다. 그럼 여기서 잘 보이지는 않는데 여기 한 두 달 만에 제가 티알 구십을 했을 때 체중이 마이너스 삼 점 칠이었거든요. 체지방은 사 점 삼이었어요. 근데 이렇게 빠졌지만 제가 다음 거는 작년에도 제가 티알 구십을 했거든요. 근데 여기 보시면 한 달, 한 달밖에 안 됐는데 오 점 사 퍼센트가 빠졌어요. 이때 제가 자, 작년이랑 달라진 건 티알구를 먹었기 때문입니다. 매일매일 티알구를 한 번, 한 포씩 먹으면서 에너지를 해줬고 근육과 단백질을 형성하는 역할을 했기 때문에 오 점 사 퍼센트가 빠지고 근육이 영 점 오가 증가함으로써 이렇게 많은 효과가 난 것 같습니다. 얼마 전에 텔레비 어떤 분이 헬스 트레이너가 나와서 말씀하시는데 어, 일 년, 일 년에 근육 일 킬로그램을 높이는데 되게 많은 시간이 걸린다고 합니다. 그런 역할을 중요하게 하는 게 저희 티알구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여기서 내가 삶의 질을 조금 높여주고 싶을 경우에 이 티알구와 티알구십을 가지고 요요 없이 살 안 찌는 체질로 안 찔로, 아, 살 안 찌는 체질로 개선하시고 티알 구십과 티알구로 삶의 질을 높여보시면 어떨까요? 네, 여러분도 한번 저와 같이 같이 체험을 통해서 이런 삶의 질을 높여지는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티알구에 대한 여기까지고 다음에도 또 좋은 정보를 가지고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